이렇게 차에서 지방에 한 3, 4시간씩 스케줄 갔다 오면 조용히 차에서 다리를 꼬고 앉아가지고 조용하게 노래를 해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내가 내 소리 듣다가 눈물이 핑 돌아요.
아, 어.
그래서 저는 그런 노래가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우리 무슨 노래 해볼까 해서 부르고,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 너무 나오고 싶었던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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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보기 보다는 좀 마음이 여리다.
네, 제가
저희 그 뮤직앤 톡톡에 한번 나와야 되겠네.
예? 아, 우리 그러면 무지개 톡톡 전격 섭외 봅시다.
그죠? 예. 한
아니, 좀 나갈게요, 선생님.
예, 무지개 톡톡.
2시간 동안 그냥
2시간 동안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.
아, 2시간 너무 좋다.
2시간 동안. 그
노래 그냥
예,
라이브예요.
라이브로 그냥
너무 좋네요.
라이브로 하는 거예요.
하고.
예.
예.
무지개 톡톡.
아, 좋은데요?
예, 카팅은 제가 합니다.
어디 그래요?
네.
예, 카메라 5대 써요.
네.
잘 보여야겠네요.
카메라 5대로 카팅 넘깁니다.
<laughs> 오늘 이 노래 잘 불렀네.
이거 완전 프로그램이에요.
<laughs>
야,
아,
그래요.
좋다.
그러면은 아까 전에 월량대표아적심 우리 많이 들었는데 과연 우리 예, 뭐야?
근데 네. 네. 이걸로 할까요?
아, 우리 장태희 씨의 목소리 칼라에는 어떤 노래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.
그래요. 네네.
그럼 월량대표아적심 한번 들어봅시다.
근데 저는 달을 가지고 시를 많이 썼었어요.
예, 예.
그래갖고 누구보다 이 노래에 저 나름의 또 사연이 있고 그래요.
오케이, 좋습니다.
네.
등려군의 월량대표아적심.
요거?
네. 이것도 가사가 되게 아름다워요.
아, 예, 한글 가사.
달에게 내 마음을 전해드리리.
네, 네, 말. 네.
예, 월량대표아적심.
자.
참 좋다.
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也真，我的爱也真，月亮代表我的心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不移，我的爱不变，月亮代表我的心。轻轻的一个吻，你竟打动我的心，深深的多情，叫我思念到如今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你去想，你想，你去看，你看，月亮代表我的心。
목소리가 참 맑다.
고향 선생님, 我爱我想你。
아, 너무 좋습니다.
轻轻的对，你情感动我的心，深深的关心，叫我思念的路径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你去想，你想，你去看一看，月亮代表我的心。你去想，你想，你去看一看，月亮代表我的心。
우리 저 장태희 씨는 이런 류의 노래를 좋아하신다.
네.
또 맞고.
어, 제가 봤을 때는 노래로 승부해도 충분히 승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죠? 예, 맞습니다. 나도 내가 오해를 했구나.